반지를 사본 적이 없어요. 60평생 나는 반지다 시계다 해본 적이 없어요. 다 가짜만 했지. 근데 그냥 우리 아들하고 딸이 번쩍번쩍하게 이걸 해줬어요.
번쩍번쩍한데 지금 보니까. 아이, 숨겨둔 게 아주 그냥.
아, 지금 전원주 마담님 표정이 있으신데.
네. 아유. 야야, 아이고, 야야, 빨리 야단 났다, 지금. 아이고, 야, 야,
야, 옆에서 너무 눈이
살다 보니까 이럴 수도
야.
부셔.
야, 아이, 손을 너무 돌리신다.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근데
야, 너무 채지 마라.
아우, 야, 야.
나는 그리고 자동차도
오, 눈시워, 눈시워. 네.
내가 이제 아유 난 싫어 이제 뭐 안 살래. 그럼 우리 딸하고 아들이 엄마 우리가 보내줄 테니까 사세요.
아,
그래서 이런 또 나이 들어서 80에 와서 자식들한테 이러니까 아 내가 제일 행복하구나 하는 생각.
내가 누리네. 맞아.
그러니까 참으면은 이기는 거예요. 엄마들이 다 참고 사는 사람이 다 이겼어요.
왜 뭐 보려고?
언니도 이긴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시계가 없으시구나.
없잖아.
시계 없어. 아, 왜 그래, 진짜. 안 그래도 마음이 상했는데, 아까 이거 10번 했는데, 지금.
아니, 시간이 화가 아니, 그게 아니라, 시간이 궁금해서 그냥.
아니, 나도 저 롤렉스 시계 있었는데 오늘 차고 올렸더니 어디 갔는지 안 찾아도 없어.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이 언니가 산 거지.
그걸 언니가 산 거래. 그것도 언니가 산 거래. 아니, 아니, 아우, 이건 제대로 두 분이, 아우.
그래서 이렇게 뭐든 나를 집을 사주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소한 거 자식들이 해줬을 때 엄마들 무조건 받으세요.
네, 네. 네.
나도 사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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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거든요.
네, 네.
그럴 필요 없어요.
받아야 돼요.
그리고 자식들은 엄마 아버지한테 현찰을 주세요.
네.
현찰. 알았죠?
네.
진짜 진짜 돈이 없으면 안 돼.
네, 네.
돈이 기운이야.
네.
그 며느리가 그냥 와도 이제 이거 얼마 줘야 되나 밤낮 돈 쉬다가 나 방에서.
왜 또 갑자기 며느리.
근데 뭐 이렇게 베풀 때가 좋으니까
좋겠다.
네, 네.
좋은데 돈을 빨리 안 주면 안 가 죽어도 돈 나올 때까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난 오래 잡고 있으면은 이제 늦게 주고 내가 줄 때도 그래. 이거 힘들게 번 돈이다. 내가 쉽게 쓰지 말아라. 꼭 한마디 하면 네, 안 씁니다. 은행으로 가져갈 거예요. <laughs> 옷을 보면 다 명품이야.
아니에요.
요 입만 살아가지고 거짓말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또 거짓말을.
그럴 때 미워.